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245 4518 지금 없어서 난리예요, 물건이. 근데 오늘 좋은 물건 갖고 왔어요. EcoContact 6 콘티넨탈 타이어죠. 245 4518 하나 둘 두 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. 저는 이인 상사입니다. 뭐 이한 상사라고 계속 불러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이인 상사라고 항상 외치고 있습니다. 왜 이인 상사라고 이한 상사라고 들리는지 참 헷갈리네요. 오늘 타이어 좋은 거 이렇게 갖고 나왔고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 EcoContact 6 굉장히 소프트하면서 굉장히 말랑말랑거리는 좋은 타이어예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죠. 이렇게 제가 뭐 이것저것 떠드는 것보다 그래도 영상으로 이렇게 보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245 4518, 그 다음에 EcoContact 6. 예, EcoContact 6는 거의 다 BMW 순정으로 껴서 나오는 타이어들 중에 하나죠. 그 다음에 21년 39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이 친구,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245 4518 이고요. 21년 39번째 주 동일입니다. EcoContact 6 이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아요. 지금 이런 거는 다 돌입니다. 또 만지면 다 빠져요. 자, 이거 없죠? 다 돌이고요. 자, 타이어 뭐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. 뭐 iindangsa 영상 중에는 가격이 <laughs> 제일 중요합니다. 제가 볼 때는 개당 6만원 해서 두 개 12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저희 뭐냐, 새거 같은 경우 그들만의 리그가 있고 또 중고는 저희들만의 리그가 있기 때문에 뭐 새거 파시는 분들 이런 영상 보고 뭐 많이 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다 각자의 그 소비 패턴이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거지 같은 새끼들 뭐 중고 타이어 사네 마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. 요거 개당 12만 원이고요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입니다. 010-8831-8363이고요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물에 장착 해드리고요. 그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